네, 안녕하세요. 강동성결교회 청소년 여러분, 3분 말씀입니다. 이번 주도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혹시 지난주 설교 말씀의 제목이 기억나나요? 네, PPT가 그때 에러가 있었다라는 건 기억하실 겁니다. 지난주 설교 말씀의 제목은요, 사마리아 수가에서의 추수감사절이라는 좀 난해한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갔죠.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마리아와 수가 그리고 여인, 이 세 가지 중심으로 우리가 본문을 봤습니다. 네, 우선 사마리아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통치의 권역을 의미했고요. 수가는 역사적으로 예배와 연관이 있는 지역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네, 그러나 아쉽게도 이 사마리아 수가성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열정은 있었으나 하나님에 대해서 지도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, 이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정치적으로 또한 종교적으로 윤리적으로 삐뚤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설명해 줬습니다. 그리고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 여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이 여인은 다른 사람들을 피해 본인의 일을 하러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. 네, 그런 중에 한 남성을 만나게 되고 의도적으로 피할 수 있음에도 피하지 않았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. 이 여인이 왜 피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마리아와 수가 그리고 여인을 통해 설명을 했죠. 이렇게 설명했습니다. 아마 이 여인은 본인의 운명에 지친 사람이었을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피할 수 있음에도 피하지 않았고 마치 본인의 운명인 것처럼 받아들이면서 그냥 다 이야기했을 것이다 라고 제가 추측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접근했습니다. 실제로 이 여인은 신세한탄을 이렇게 합니다. 나는 선천적으로 유대인이 아니라 사마리아인으로 태어났습니다. 난 남성이 아니라 여성으로 태어났습니다. 나는 원하지 않는 가정을 꾸렸습니다. 나는 원하지만 종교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. 이 사람들은 이렇게 원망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나 이 여인의 원망에는 제가 결함이 있다라고 얘기했죠. 네, 종교적인 결함, 윤리적인 결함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여인이 이야기한 대상이 하나님이었다라는 데에서 제가 대상도 결함이 있다라고 얘기했죠. 하나님 날 왜 이렇게 지으셨습니까? 하나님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내가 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꼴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네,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과연 이 여인을 혼내셨을까요? 네, 혼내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했죠? 설명해 줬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어떻게요? 이 여인이 본인이 원하지 않는 운명에 치이게 된 건 결국엔 이 예수님, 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운명이었다라고 설명해 드렸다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했습니다.
내 여인의 삶과 운명이 바뀌었을까요? 바뀌지 않았다라고 얘기했죠. 여인은 여전히 사마리아의 여인이었고 원하지 않는 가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만 이 여인의 원망은 찬양으로 변화되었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 여인이 다른 사람들을 피해서 원망하던 것을 고치고 다른 사람들에게 찾아가 찬양을 하게 되면서 그 사마리아 수가 지역에는 예수님의 말을 빌린다면 때에 이른 추수감사, 기쁨의 잔치가 열렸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제가 한 주간 여러분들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. 여러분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, 여러분들의 원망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정말로 내 원망 속에 어떤 생각이 사실은 스며들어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왜 원망하면 안 되는지 돌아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운명을 피하지 않고 받아들이라고 말씀했습니다. 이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그 운명을 잘 받아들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, 어떤 말씀을 하기 원하시는지 알 수 있는 우리 청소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한 주간도 화이팅입니다.